안녕하세요. 자전거생활 최웅섭 기자입니다. 오늘은 장안의 화제작 스램 레드 이탭 액세스를 우리나라 최초로 조립하고 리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큰 박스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박스 엄청 크네요. <laughs> 와! 일단은 매뉴얼이 제일 위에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뭐가 있냐, 레버랑 디스크 브레이크 캘리퍼가 들어있고요. 이쪽에는 derailleur가 들어있고 배터리 충전기가 들어있네요. 일단 레버를 한번 볼까요? 레버는 유압식이라서 그런지 확실히 이제 윗부분이 굉장히 돌출된 모습입니다. 아무튼 뭐랄까, 이 전작에 비해서는 조금 더 뭔가 무거워진 느낌? 무거워졌지만 뭔가 되게 경쾌해졌다고 할 수 있겠네요. 야, 뒷드레일러가 지금 보시는 이 빨간 부분, 이 부분이 지금 이제 배터리가 껴지는 부분이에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뭐 신기술이 들어가서 이제 뭐 댐퍼, 그 실리콘 플루이드가 들어갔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하던데 그게 요 부분으로 보여지거든요. 지금 실제로 derailleur를 이렇게 움직여 보면 텐션은 굉장히 좋은데 뭔가 좀 끈적끈적하게 잡아주고 있다는 느낌이 있습니다. 앞 derailleur는 뭐 크게 뭐 기술적인 변화라든지 뭐 그런 걸 찾아보기는 어렵지만 디자인이 일단 크게 변했고요. 일단 디자인이 마음에 드네요, 저는. 배터리 장착 부위 이렇게 해서 배터리를 끼는 겁니다. 요 부위. 이게 이제 배터리 충전기인데 보니까 USB 타입의 마이크로 5핀으로 충전을 하는 방식입니다. 배터리를 보면은 배터리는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 두 개가 들어가 있는데 충전 cradle은 하나뿐이에요. 지금 디스크 브레이크 로터가 들어있고요. 이번에 디스크 브레이크도 뭐 로드 전용으로 나왔다고 하는데 뭐 디자인이 좀 멋져지고 뭐 튼튼해 보이는 거 이외에 뭐 육안으로는 큰 특징은 잘 모르겠어요. 다시 이제 반대쪽 레버와 디스크 브레이크 캘리퍼가 들어있습니다. 네, 두 번째로 큰 박스. 이 박스에는 과연 뭐가 들어있을까요?
이게 뭐야 이게. 이런 거 좀 넣지 말라고. 야, 크랭크입니다. 이 구동계의 핵심 크랭크. 어우, 이 컬러가 정말 예술이네요. 지금 크랭크가 엄청 가벼워졌어요. 그리고 이게 이번 스램 레드 이탭 액세스의 가장 큰 변화라고 할 수 있죠. 이제 보시면 T수가 48에 35T예요. 12 스피드라고 되어 있고, 이게 이제 뭐 전체적으로 이제 크랭크가 되게 chainring이 되게 작아진 거죠. 그래서 그러니까 뭐 우리가 얘기하던 그 스탠다드 크랭크, 컴팩트 크랭크 그런 개념을 아예 거기서 탈출을 한 겁니다, 스램은. 근데 스램 이 부분에 이제 파워 미터가 장착된 모델이 또 따로 나옵니다. 지금 저기서 준비되지 않아서 보여드리진 못하고요. 일단 그런 게 있다는 점 알아두시고, 반대편 크랭크암과 크랭크 축을 보시면 돼요. 어우, 굉장히 가볍죠. 굉장히 가볍습니다. 확실히 경량의 스램이라는 얘기가 뭐 헛된 얘기는 아닌 것 같고요. 네, 세 번째 박스는 보이시나요? 네, sprocket 카세트입니다. Sprocket이 이제 12단으로 바뀐 것도 큰 변화죠, 아주. 근데 이제 스램에서 제공하는 sprocket의 이제 그 여기 보시면 가장 작은 cog, 가장 이 작은 톱니바퀴가 있잖아요. 이게 기존에는 11개에서 시작했다면은 이제는 10개에서 시작합니다. 10개에서 시작해서 이 제품은 네, 여기 보이시다시피 10에서 33T까지 제일 큰 톱니바퀴가 33개고 작은 거는 10개다. 그 사이에 10개의 톱니바퀴가 다 들어있다는 얘기입니다. 예. 또 중요하게 보셔야 될 부분이 이제 hub body의 변화인데요. 이 안쪽에 보시면은 어떻게 잘 보이나요? 여기 보시면은 기존에 뭐 sprocket이 들어갔듯이 뭐 여기 hub body에 맞게끔 톱니가 있고 여기 안에 나사산이 또 생겼어요. 이 나사산을 돌려서 어디에 장착하냐? 멀리서 좀 가겠습니다. 가운데 보이시나요?
이 hub body가 바뀌었어요. 기존에 우리가 잘 알던 그 허브랑 많이 달라졌죠. hub body랑. 기존의 hub body는 여기 보시면 여기 요 sprocket을 잡아둔 톱니바퀴가 여기까지 계속 나와 있었다. 거기다 sprocket을 이렇게 이제 적층시키는 방식이었다 그러면은 요거는 이제 여기서 끝나고 그 안에 나사산으로 한 번 더 고정해주고, 그래서 별도의 락 링이 필요 없는 구조입니다. 이게 스램에서 이번에 발표한 XDR hub body입니다. 그래서 이 sprocket을 쓰려고 한다면은 무조건 이 XDR sprocket body를 쓸 수밖에, hub body를 쓸 수밖에 없어요. 네, 다음은 체인입니다. 누가 봐도 체인이죠. 네. 일단 이 체인은 이제 flat top 체인이라 그래갖고 위가 이제 평평한 그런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체인의 상단부, 이 보이시나요? 이게 뭐 변속을 더 부드럽게 해주고 더 강성을 높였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스램은. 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체인 링크도 같이 들어가 있고요. 네, 다음 박스는 제일 작은 이 빨간 박스인데요. 이건 뭐냐면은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DUB라고 써 있습니다. DUB라고 하면 이제 작년에 나온 이제 스램의 이제 새로운 BB 세트를 얘기하는데요. 일단은 요거는 BB30, 예, 캐논데일에서 많이 쓰이는 규격이죠. 그러니까 근데 이렇게 이 박스들이 많은 이유가 뭐냐면은 <clears throat> 모든 BB 규격들을 스램에서 다 내놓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DUB로 통합을 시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DUB BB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지금 BB30, 여기는 BB86, 일반적으로 시마노에 쓰이는 press fit 규격이죠. 요렇게 들어있고요. 그러니까 자기들의 제품, 그러니까 스램의 크랭크를 모든 프레임 안에서 쓸 수 있게끔 한 의도라고 쉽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조립할 스램 레드 이탭 XS의 제품군을 간략히 좀 살펴봤는데요. 오늘은 아쉽게도 이제 일반 이제 유압식 브레이크 레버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일반 림 브레이크 시스템은 보여드리지 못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이제 blip 박스죠. 이제 변속을 할 수 있는 그런 따로 별도의 스위치를 말하는데요. 그것도 이제 좀 보여드리지 못해서 좀 아쉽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지금 오늘 보여드린 것만으로도 완성차 한 대는 멋지게 꾸며드릴 수 있으니까요. 좀 일단 바로 조립하러 가보시죠.
지금 보시면 일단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듯이 선간지 후실력, 그게 좀 강조가 되는 것 같은 그런 크랭크 디자인, 뭐 이런 뭐 앞 드레일러, 뒷 드레일러의 디자인, 심지어 sprocket도 멋집니다. 레버는 확실히 좀 비대한 모습이에요. 비대한 모습이라서 조금 이제 위가 좀 이렇게 너무 지나치게 넓지 않나 생각이 좀 들기도 하는데, 막상 잡아보면 파지감은 좀 기존의 그냥 기계식 레버나 뭐 그런 거에 비해서는 좀 두툼하다, 무겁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뭐 썩 나쁘지 않은 그립감이에요. 여기 지금 여기 그립의 후드의 이 텍스처도 아주 좋고요. 지금 딱 잡았을 때 뭐 미끄러진다든지 뭐 그런 느낌이 잘 없습니다. 지금 저희가 드레일러 미세 조정이 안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드레일러 미세 조정이 안 되어 있는 상태라 갖고 지금 변속하는 거를 뭐 다 보여드리기는 좀 곤란한데요. 지금 빠른 반응 속도 보이시나요? 이 딸깍딸깍 하는 소리랑 변속하는 그걸 보시면 아실 겁니다. 자, 앞 드레일러 한번 보여주세요. 앞 드레일러도 지금 고정돼 있어갖고 움직이진 않을 건데 그 반응하는 모습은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거의 딸깍하는 소리와 동시에 반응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기존의 스램 이탭은 좀 뭔가 좀 반박자 느리다 뭐 이런 평도 좀 있었는데 이 정도면 거의 기계식에 버금가는 변속 속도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근데 뭐 그 다음에는 이제 크랭크를 한번 보실 건데, 제가 지금 손에 들고 있는 거는 스램 포스 22단 크랭크입니다. 컴팩트 크랭크입니다. 50개의 teeth를 갖고 있고요. 지금 새로운 이탭 액세스의 스램 레드의 크랭크와 비교를 해보면은 잘 보이시나요? 지금 teeth가 여기는 이제 50, 큰 chainring이 50입니다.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50이고 여기는 큰 chainring이 48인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여기. 근데 딱 이렇게 육안으로 보기에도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이번에는 non-drive side를 좀 보겠습니다. 이 non-drive side에서 먼저 볼 부분은 역시 디스크 로터와 디스크 캘리퍼. 디스크 캘리퍼는 지금 flat mount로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디스크가 상당히 심미적으로 두텁고 날은 그렇게 크게 날카롭진 않아요. axle이 달려 있고요. Non-drive side crank arm을 보면은 여기 spacer가 좀 박혀 있는 게 보이시죠? spacer가 있는데 사실 지금 이 DUB BB라는 게 뭐 출시는 됐지만 전용 공구가 좀 필요한 걸로 보여요. 왜냐면은 지금 아까도 작업하다가 이제 BB가 잘 기존의 공구를 사용했을 경우에 잘 맞지 않아 갖고 좀 고생스러운 경험을 했거든요. 네, 앞쪽에는 또 마찬가지로 디스크 브레이크와 로터가 달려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이 flat top 체인도 있죠. 보시다시피 위쪽이 평평합니다. 굴곡이 없어요. 기존의 체인이라고 하면은 모두들 이런 모습을 다 생각을 하셨을 텐데, 이런 체인들은 다 보시다시피 위아래가 다 이렇게 울퉁불퉁한 굴곡이 져 있는 편이죠. 그런데 문제는 아까 이런 이야기 바뀐 flat top 체인을 장착하려다 보니까요, 체인 제거가 이런 tool 아니면 위가 막혀 있는 tool이 있어요. 그런 tool들은 안 들어가더라고요, 이 flat top 체인이. 그래서 체인을 끊기가 어렵다. 그래서 공구 선택에 좀 유의를 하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체인의 두께도 당연히 12단이 됐으니까 체인의 두께도 더 얇아졌겠죠. 이 기존의 11단 체인인데요. 기존의 11단 체인은 지금 보시면은 5.51mm 정도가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flat top 체인은 어떠냐? 다시 해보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나요? 4.99mm가 보이는데요. 지금 뭐 정확히 5mm를 가리키기도 하고, 예. 이 전보다 차이가 확실히 얇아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요 아주 미세한 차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런 경우 변속이 아예 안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체인은 거의 뭐 flat top 체인만 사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스램 레드 이탭 XS를 조립을 해봤습니다. 뭐 실제로 시승을 해봐야지 더 뭐 정확한 뭐 결과를 도출해낼 수 있겠지만 일단은 뭐 육안상으로는 뭐 아주 멋집니다. 일단 아주 멋지고요. 그 다음에 뭐 크랭크가 작아진 뭐 요런 이 새로운 기업이 이 스램의 시도가 어떻게 앞으로 빛을 발할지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스램은 지금 앞으로는 이제 포스 이탭 액세스도 출시가 예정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크랭크들도 지금 오늘은 저희가 이 크랭크 로드형 두 장 chainring을 사용하는 크랭크만 보여드렸지만 한 장의 chainring을 사용하는 크랭크가 두 종류가 더 있습니다. 두 종류가 더 있고요. sprocket도 세 가지 사이즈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디스크 브레이크 버전으로만 소개를 해드렸는데 림 브레이크도 함께 출시가 되었고요. 레버도 유압식이 아닌 기계식 레버도 존재를 합니다. 어때요? 제 자전거 같지 않나요? 멋지죠? 실제로 타보고 시승기를 한번 촬영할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멋진 자전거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